안녕하세요. 날개의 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비가 그야말로 정말 지겹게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곳 전주는 잠시의 쉼도 없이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 여기저기서 다육이 곰팡이가 자꾸 생겨서 걱정이 아닐 수 없는데요. 여러분들의 다육이는 안녕한지 몹시 궁금합니다. 그래도 요 비가 그치고 나면 정말 맑은 봄날이 계속되겠죠. 하루라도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봄날을 기다려보면서 오늘 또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가격 착하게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볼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정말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얻고 있는 연지곤지 자연군생, 사이즈도 큼지막한 아이들이 어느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통 3, 4두 정도 되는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 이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워낙에 자연군생이 흔치도 않거니와 혹여 자연군생을 만나셨다 하더라도 몸값이 조금 나가는 아이로 준비를 하셔야 될 텐데 오늘은 시중가 대비 거의 반값이라 할 수 있는 아이들로 구성을 해봤고요. 아이 사이즈는 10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다만 안타깝게도 이제 수량이 이렇게 6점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연지곤지 자연군생 너무나 예쁜 물듬의 다육이죠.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패러독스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어느새 목대가 형성이 되면서 이렇게 목대 밑으로 아가가 열심히 나오고 있는 원종 패러독스 묵둥이 아이, 물듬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들을요, 판매 가격 12,000원에서 10,000원까지 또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목대를 형성한 원종 패러독스는 수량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역시 6점 뿐이기 때문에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판매 가격 12,000원에서 오늘은 이 아이들 10,000원까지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거의 대품 사이즈라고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이즈가 12에서 14cm 정도 확인되고 있네요. 원종 패러독스 자연군생 오랜 묵둥이 아이, 목대도 모두 다 형성된 아이들입니다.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으로 오늘은 할인가에 준비했습니다. 원종 패러독스였습니다. 스타마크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오늘은 8,000원까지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이즈가 거의 대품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주먹보다도 훨씬 더 큰 스타마크 자연 쌍두 아이 판매 가격 8,000원에 영상 준비했는데요. 아이들은 수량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딱 4점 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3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굉장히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살구빛 물듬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스타마크 워낙 물드는 모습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자연 쌍두 구성되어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스타마크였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새벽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오늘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요 새벽 자연 쌍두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정도 사이즈의 새벽, 보통 머리 하나에도 10,000원이 넘어가는 아직은 몸값이 조금 있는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머리 하나 가격보다도 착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더더군다나 이 아이들은 제가 몇 아이를 뽑아보니까 엉덩이에 또 아가도 달고 있더라고요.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지금은 쌍두이지만 가을쯤이면 정말 멋진 대품 군생이 되어 얼굴이 훨씬 더 많은 대품 군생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머리 하나 가격보다도 착한 가격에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 그야말로 옥빛을 띠는 바디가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 새벽 오늘 판매 가격 7,000원에 자연 쌍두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수량이 딱 3점뿐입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오리지널 가르시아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야말로 통통한 바디가 매력적이면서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명품의 포스를 그대로 표현해주고 있죠. 워낙에 이 가르시아 명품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던 아이였는데 오늘은 이 오리지널 가르시아 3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를 특가 중에 특가 10,000원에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맑고 투명한 빨간 물듬이 인상적이고 또 인상적인 아이죠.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한 오리지널 가르시아 수량 3점뿐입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영상 속 아이들 역시 이렇게 보여지는 수량이 전부 다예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역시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파인로즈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대품 사이즈의 아이고요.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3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밑으로 보시는 아이는 뮤즐리 군생 아이입니다. 묵혀진 아이고요. 굉장히 묵혀져서 입장은 작고 통통하면서 동글동글한 수형을 형성하고 있네요. 판매 가격 역시 10,000원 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사이즈 큼지막한데요. 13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파인로즈 굉장히 묵혀져서 그야말로 온 몸이 까맣게 예쁜 물듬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 판매 가격 12,000원. 그리고 이 아이는 뮤즐리 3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군생아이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했습니다. 보여지는 아이들 파인로즈는 단품이고요. 뮤즐리 두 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핑크플로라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은 수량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3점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 요 아이들 선별한 이유는 모두 자연군생인데 얼굴 두수가 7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라서 따로 선별을 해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2만원 할 수 있도록 그야말로 파격적인 특가 중에 특가로 구성을 했어요. 지금 화분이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이 있는데요. 받으신 후에 조금 넉넉한 화분에 옮겨 심으시면 그야말로 멋진 대품 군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모든 다육이 군생이 7두 이상 되는 아이들은 뭐 요 핑크플로라 뿐만 아니라 정말 모든 다육이가 찾아보기 어렵다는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그야말로 파격적인 7두 이상의 한몸 자연군생 핑크플로라를 판매 가격 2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수량은 딱 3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핑크플로라였습니다. 무지개 여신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그야말로 뽀얀 분가루와 함께 고급진 보라의 물듦이 인상적이고 또 인상적인 아이라 할 수 있는데요. 무지개 여신 군생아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아이도 수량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딱 4점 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네요. 얼굴 두수는 4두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야무지게 묵혀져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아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사이즈가 작은 아이들은 얼굴이 많고요. 사이즈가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은 얼굴 두수가 조금 적다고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량은 딱 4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예쁘고 고급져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죠. 무지개 여신 판매 가격 오늘 10,000원 할 수 있도록 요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후레쉬젤리 묵둥이 쌍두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야무지게 묵혀진 후레쉬젤리, 이름만큼이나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쫀득쫀득한 젤리가 너무나 멋스럽게 형성이 되어가고 있는 아이들이네요. 판매 가격 7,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대략 12에서 13cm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워낙 좋고요. 야무지게 묵혀져서 그야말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후레쉬 젤리 오늘 판매 가격 7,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후레쉬 젤리였습니다. 원종 샤넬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그야말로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원종 샤넬 자연 쌍두 어느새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화사하게 예쁜 원종 샤넬 자연 쌍두 아이를 오늘 머리 하나 가격보다도 착한 가격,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요 정도 사이즈의 원종 샤넬이라고 한다면 보통 머리 하나에도 15,000원 넘어가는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머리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가격에 이 원종 샤넬 묵둥이 자연 쌍두 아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12cm 정도의 대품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너무나 멋진 아이죠. 물드는 모습이 예쁘고요. 손톱에서 느껴지는 앙칼진 카리스마가 정말 매력적이고 또 매력적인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한 원종 샤넬 완전 묵둥이 아이입니다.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오렌지 멀로 오래 묵혀진 아이입니다. 그야말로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데다가 사이즈도 중품 이상 사이즈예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뽀얀 분가루도 매력적이고 살구빛으로 정말 예쁘게 오렌지빛 물이 들어가고 있는 오렌지 멀로 묵둥이 중품 이상 사이즈 아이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조금만 손보신다면 정말 멋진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판매 가격 8,000원에 준비했습니다. 오렌지 멀로 묵둥이였습니다. 살루 철화 소개시켜드립니다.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철화 엮임 아주 좋은 살루 철화 판매 가격 20,000원 할 수 있도록 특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철화 엮임 S자로 잘 휘어진 아이들이고요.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럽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이죠. 빨간 물듬이 그야말로 불타오르듯이 예쁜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들 중 하나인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거의 시중가 대비 반값에 만나실 수 있도록 요 살루 철화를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9cm 정도 확인할 수 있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이고요. 모두 다 S자로 잘 휘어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실제 사이즈는 조금 더 크다고 보셔도 될 것 같네요. 판매 가격 20,000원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살루 철화였습니다. 영상 속 아이들 수량 딱 두 점뿐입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햇살 베르테르입니다. 오리지널 햇살 베르테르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너무나 멋지죠. 제법 환엽 스타일로 로젯을 형성해 가고 있는데요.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가 매력적인 햇살 베르테르 치명적인 빨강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그야말로 특가 중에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11에서 12cm 정도로 대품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햇살 베르테르 요만한 사이즈라고 한다면 머리 하나에도 2만원 넘어갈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이 햇살 베르테르 오리지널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수량 딱 두 점뿐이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햇살 베르테르 판매 가격 15,000원에 만나세요.
파차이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이 파차이 자연 쌍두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물론 이 파차이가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보통 10,000원 정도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라서 요만한 사이즈의 파차이 자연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건 아마도 저희 날개다육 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안타깝게도 수량은 이렇게 딱 6점 뿐이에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역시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 사이즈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요 아이들이 받으셔서 바로 분갈이를 하시는 것도 좋겠지만 요 화분에서 그대로 봄을 내보내시면 아마도 가을쯤이면 얼굴을 조금 더 달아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워낙에 요즘 또 성장 탄력을 받아서인지 사이사이에서 아가도 눈에 띄는 게 확인이 되고 있으니까요. 분갈이 하시기보다는 요 화분에서 키우신다면 얼굴이 훨씬 더 많은 자연군생으로 키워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불타오르듯이 빨간 물듬, 그야말로 열정적인 빨강의 물듬 파차이 자연 쌍두 특가 8,000원에 구성했습니다. 라팔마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묵혀져 가고 있는 환엽 라팔마 자연 쌍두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머리 하나 가격보다도 착한 가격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고급진 보라의 물등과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이 되면 사랑스럽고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중에 특가 10,000원에 자연 쌍두 아이를 머리 하나 가격보다도 착하게 영상 준비했어요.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워낙에 요청이 많아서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환엽 라팔마였습니다. 딥레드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딥레드 자연군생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머리 하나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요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저희 날개다육의 자랑이라고 한다면 거의 머리 하나 가격에 자연군생 아이들 혹은 뭐 군생 아이들을 만나실 수 있는 그야말로 시중가 대비 착한 가격이 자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요 딥레드 자연군생 아이를 시중가 대비 착하고 착한 가격 머리 하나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딥레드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그야말로 빨간 물듬이 인상적이고 또 인상적인 아이죠. 요즘 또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예뻐지는 것이 그야말로 봄이 되면 절정을 향해서 물듬을 보여줄 것 같네요. 딥레드 자연군생 판매 가격 오늘 10,000원입니다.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자도르라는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보랏빛 물듬이 예쁘고 고급스러운 아이 중 하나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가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고급진 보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라인은 조금 더 맑은 보라로 물이 드는 게 특징인데요. 오늘 이 자도르 판매 가격 7,000원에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사이즈도 제법 좋은 아이들로 구성이 되었는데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까망 시리즈 중에서는 아직까지 많이 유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지만 찾기가 조금 어려운 까망 시리즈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다시 한번 7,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도르였습니다. 몽블랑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3두 한 몸의 몽블랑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제법 좋고 야무지게 묵혀져서 그야말로 바디에 광채가 흐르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워낙에 몽블랑 자연군생이 이렇게 입장이 통통한 아이들은 유난히 더 자연군생이 잘 안 된다는 건 아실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0,000원에 이 자연군생 몽블랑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빨간 물듬이 그야말로 만들어진 꽃 같은 그런 느낌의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몽블랑 맑고 투명함의 대명사라 할 수 있는 아이인데요. 오늘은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수량은 딱 5점뿐입니다. 찌개 묵혀진 해돋이 소개시켜드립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얼굴도 굉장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형성이 되어가고 있는 해돋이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7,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입장이 굉장히 통통하니 너무나 예쁜 아이들인데요. 해돋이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그야말로 빨간 물듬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불타오르듯이 빨간 아침 해처럼 빨갛게 물이 드는 해돋이 아이 사이즈 대략 9cm 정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묵혀진 해돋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시정가 대비 거의 30% 정도 저렴한 가격 7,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해돋이였습니다. 명품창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이 아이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라 할 수 있는 인디안 바손입니다. 판매 가격 오늘 10,000원 할 수 있도록 역시 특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9cm 정도 확인되는데요. 그야말로 터져 나갈 것 같은 바디를 지닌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들이죠. 묵혀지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과 함께 빨간 물듬이 인상적이고 고급진 물듬의 다육이 인디안 바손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말이 필요 없는 명품 창이었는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하고 착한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인디안 바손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비가 주말까지 또 계속되더라고요. 모쪼록 다육이 피해 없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